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그러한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본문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의 자녀 되는 권세는 누구에게 그리고 어떻게 받을 수 있습니까? 영감의 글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양자권은 우리 자신이 획득할 수 있는 그런 성질의 것이 아니다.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로 받아들이는 자에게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주어진다. 죄인은 자신의 힘으로는 자기 죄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그리스도께서만이 심령을 정결케 하는 권세를 갖고 계시다. 오 주여, 주님께 이 몸을 바치나이다. 이것만이 제가 할 수 있는 전부이옵니다. 그러나 양자권의 약속은 그 이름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주어진다. 다른 글에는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죄로 인하여 매우 타락하였으므로 자신의 힘으로는 순결하시고 선한 본성을 가지신 분과 조화될 수 없었다. 그러나 율법의 정죄로부터 사람을 속량하신 후에 그리스도께서는 인간의 노력과 연합하도록 하나님의 능력을 부여하실 수 있었다. 이리하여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타락한 아담의 자손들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을 것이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겠습니까? 실물교훈 삼백십사 페이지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그리스도를 받아들일 때 그는 그리스도의 생애를 살 수 있는 능력도 받게 된다. 성경과 증언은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고린도후서 육 장 십칠 절 십팔 절 가운데 나온 말씀 보면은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교회증언 이 권 사십사 페이지의 권면을 읽겠습니다. 우주의 창조자는 그대에게 다정한 아버지로서 말씀하신다.
그대의 천부께서는 그대를 왕족으로 만들려고 하신다. 그분의 지극히 풍성한 약속을 통해 썩어질 세상 정욕을 피하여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신다. 그대가 순결하고 죄 없는 천사들과 그대의 구속자이신 그리스도의 품성에 더 깊이 참여할수록 그대는 하나님의 형상을 더 생생하게 띠게 될 것이며 세상의 모습은 더 희미하게 될 것이다. 세상과 분리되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십칠 절에 있는 말씀 조금 더 읽어보면은 고린도후서 육 장 십칠 절부터 십팔 절까지 있는 말씀을 계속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저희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여기에 순종의 조건으로 얼마나 놀라운 약속이 주어져 있습니까? 하나님의 명령은 일종의 약속입니다. 교회증언 일 권 오백십 페이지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그대에게 아버지가 되시기로 약속하신다. 아, 이것은 얼마나 놀라운 관계인가. 이것은 어떤 혈연적 관계보다 더 거룩하고 더 고상하지 않는가? 만일 그대가 희생한다 할지라도, 만일 그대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아버지와 어머니와 자매와 형제와 아내와 자녀들을 버려야만 한다 할지라도 그대는 친구가 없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그대를 하나님의 가족으로 입양해 주신다. 그대는 왕족의 일원이 되고 하늘들의 하늘을 통치하시는 왕의 자녀들이 된다. 산상보훈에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과정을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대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때는 그분의 사랑에 변함이 없음을 알고 자신을 그분의 지혜로 인도함을 받고 모든 일에 순종해야 하는 그분의 자녀로 인정하는 것이다. 그대는 그대의 생애를 위한 그분의 계획을 받아들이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영광과 그분의 품성과 그분의 가족과 그분의 사업을 최고의 관심의 대상으로 삼게 될 것이다. 그대가 가지게 된 하늘아버지와 그 가족의 모든 구성원과의 관계를 기쁜 마음으로 인정하며 귀하게 여기게 될 것이다.
자, 다음 글에서는 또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아버지이시며 그분의 영적 자녀들을 걱정하시는 동정 많으신 어버이시다. 그분은 그분을 순종하는 모든 자들의 보호자가 되시고 상담자가 되시며 안내자가 되시고 친구가 되시기로 서약하셨다. 성경은 다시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에 있는 말씀 보면 자녀이면 또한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니라. 다시 영감의 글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언약을 맺는 사람들은 모두 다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된다. 그들은 거듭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결케 되고 천사들을 파송하사 그들을 섬기게 하신다. 그들은 세속적인 욕망의 모든 유혹에 대하여는 죽고 성령의 거룩케 하심을 통하여 대화와 경건함에 하나님의 살아있는 감화력을 행사하게 된다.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니 이 얼마나 고귀하고 위엄이 있는 그러한 지위입니까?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영혼의 원수는 그들의 마음을 더럽히려고 모든 술책을 써서 활동할 것이다. 그는 주님을 위한 그들의 봉사에 그의 방법을 소개하려고 노력할 것이다. 그러나 그들이 만일 다음의 권고에 주의한다면 안전할 것이다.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지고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 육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 부르심을 받는 것보다 무슨 더 큰 명예가 이 세상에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후사가 되고 그리스도와 함께한 공동 후사가 되게 하는 것보다 무슨 더 큰 것이 있겠습니까? 시대소망 삼백이십사 페이지 가운데 있는 말씀 하나 더 보겠습니다. 사람이 그리스도께 굴복할 때에 새로운 능력이 새 마음을 점령한다. 사람이 스스로는 성취할 수 없는 변화가 일어난다. 인간의 본성에 초자연적인 요소를 가져다 주는 것은 초자연적인 역사이다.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배역한 세상에서 예수님께서 굳게 붙드시는 그분의 성체가 되며 그는 그분의 권위 외에 어떤 권위도 그 성체에 용납하지 않으신다. 이와 같이 하늘의 능력으로 채워진 영혼은 사단의 공격에 난공불락이 된다.
우리는 우리를 넉넉히 구원하실 수 있는 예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순종할 수 있음을 믿어야만 합니다. 다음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은 만민에게 거저 주시는 것이다. 어떤 사람이 멸망한다면 그것은 자신이 선택한 것이지 다른 사람이 선택해 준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영혼이 영생을 얻도록 택하심을 입을 수 있는 조건을 그분의 말씀 가운데 제시하셨는데, 그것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하여 그분의 계명을 순종하는 것이다. 그리스도께서 친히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다고 말씀하셨다. 비록 불완전한 우리가 모든 완전히 집결되어 있는 분과 동일시되고 참으로 하늘의 폐하이시면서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과 동일시되는 것이야말로 인간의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높은 위치에 인간을 끌어올리시는 것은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다음의 글을 보겠습니다. 우리를 위해 왕관과 왕의를 벗어던지시고 신성을 인성으로 옷 입으시기 위해 보좌에서 내려오셔서 죄를 제외하고는 우리와 같이 되신 분이 우리가 본받아야 할 그분을 생각하라. 그의 생애와 품성은 우리 모두가 본받아야 할 모범이시다. 이분을 믿는 자는 영생의 귀중한 선물을 갖고 있다. 그러면 하늘 아버지의 뜻과 그분의 계명을 우리도 지킬 수 있는지 다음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만약 아브라함과 맺어진 언약 아래 인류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일이 불가능했다면 우리는 모두 다 잃어버린 바 된 자들이다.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은 은혜의 언약이었다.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라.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불순종하는 그분의 자녀들도 그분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그분의 계명을 모두 순종하는 사람이 그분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계명을 지키는 일이 불가능하다고 하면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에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하고 그렇게 말씀하셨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자녀가 온전하게 되기를 요구하십니다.
실물교훈 삼백이십육 페이지를 보겠습니다. 그의 율법은 그의 품성의 사본인 동시에 모든 품성의 표준이 된다. 이 귀한 표준을 모든 사람에게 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나라를 구성할 백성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데 대해 오해가 없도록 하시기 위함이었다. 그리스도께서 사신 지상생애는 하나님의 율법을 완전히 표현한 것이니 하나님의 자녀라고 자칭하는 자들이 그리스도와 같은 품성을 가지게 될 때에는 하나님의 계명을 순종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될 때에 주님께서는 저들을 하늘 가족을 구성할 만한 자들로 인정하시게 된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우리 자신을 그분께 바치라고 하십니다. 그분은 인류에게 뚜렷한 명예를 주셨습니다. 이는 그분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그분이 속량하시기 위해서 죽음의 값을 치르신 그것을 우리가 그리스도께 드리지 않을 것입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품성을 대표해야만 합니다. 하늘에 들어갈 준비를 하지 않은 사람이 하늘에 들어가는 일은 결코 있을 수 없습니다. 하늘나라의 신민의 후보가 택하심을 받지 않은 어떤 한 사람이 하늘나라에 들어갈 만큼 성화되고 하늘나라에 살 만큼 적합하게 꼴지워지는 그런 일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더하기법의 계획에 따라 일해온 사람들을 택하십니다. 성경 말씀 베드로후서 일 장 삼 절부터 십일 절에 그 내용이 자세하게 있습니다. 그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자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로 정욕을 인하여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으니 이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우애를, 형제우애의 사랑을 공급하라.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이런 것이 없는 자는 소경이라. 원시치 못하고 그의 옛 죄를 깨끗게 하심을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영생의 보험증권이 모든 사람을 위해서 마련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영혼을 위해서 구속의 값을 지불하셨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값으로 산 바 되었기 때문입니다. 창세로부터 우리를 택하신 구주로부터 우리는 우리에게 영생의 자격을 주는 보험증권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은 실천을 조건으로 있는 것이고 성경의 다른 택하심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택하심은 우리의 힘이 미치는 범위 안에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십 절 가운데 말씀을 보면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치 아니하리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인을 받는 것을 영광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을 갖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하늘 궁정에 들어가지 못할 것입니다. 에스겔 이십 장 이십 절은 안식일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안식하는 것이, 그 안에서 안식하는 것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사인이라고 하셨습니다. 에스겔 이십 장 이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또 나의 안식일을 거룩하게 할지어다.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표징, 사인이 되어서 너희로 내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인 줄을 알게 하리라. 요한일서 삼 장 삼 절 말씀 하나 더 보겠습니다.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게 하느니라. 거룩한 도성으로 들어갈 수 있는 통행증은 무엇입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받은 자들만이 거룩한 도성의 문을 통하여 들어갈 수 있는 통행증을 가질 것입니다. 그리스도께로 가는 계단 육십칠 페이지 가운데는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마음의 변화를 성경에서는 새로 나는 것, 거듭남이라고 말했다. 이와 같이 회개하고 새로 그리스도께로 나아간 자들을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에는 갓난 아이라고 말했고, 에베소 사 장 십오 절에는 점점 자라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장성한 남녀가 되는 것입니다. 마치 밭에 심은 좋은 종자가 자라서 열매를 맺는 것과 같습니다. 이사야는 말하기를 이사야 육십일 장 삼 절에는 그들로 의의 나무 곧 여호와의 심으신 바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로 가는 계단 육십칠 페이지 마지막 부분에서는 하나님께서 친히 주신 생명으로만 식물이나 동물이 살 수 있는 것이다. 이와 같이 신령적 생명이 마음 가운데 생기게 되는 것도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생명으로 말미암아 되는 것이다. 사람이 위로부터, 다른 말로 말하면 거듭나지 아니하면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생명을 누릴 수가 없는 것이다. 그러면 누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까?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이 절에 있는 말씀 보겠습니다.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저희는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인내하는 성도들, 즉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